아유.
선배님이 이를 꽉 다물었는데도 면이 들어가. 앞니가 없으시니까.
아니 근데 잠시만. 아니 앞니 두 개가 없어진 걸로 어떤 자식이?
누굽니까? 선배님.
아니,
아니 어떤
어떤 자식이 선배님이 냥냥이 펀치.
예.
그게 아니라 제가 유치가 빠졌어요.
아이고야 유치가. 근데 짬뽕 면을 먹어야 되는데 이게 앞니가 빠져가지고 어떻게 면을 끊을 수 있겠습니까?
아이, 뭐, 어금니로 끊으면 되죠.
아, 형 뭐 하는 거야?
그러면 짬뽕, 나는 자연산 자연송이덮밥 먹어야겠다. 이거 19,000원짜리.
형 뭐 하는 거야?
야, 내 돈 아닌데 비싼 거 먹어야지. 제일 밑에 있는 거 먹어, 이 녀석아.
형, 선배가 지금 8,000원짜리 시키는데 형이 19,000원짜리 시키면 어떡해?
선배님 저 먹어도 됩니까? 거봐, 선배님 내 편이야. 넌 조용. 앉아. 자, 선배님 뭐 찍어 드셔보시죠 한번. 이야, 귀여워. ASMR. 뜨거워요? 맛있어요? 와,
선배님 너무 맛있습니다. 선배님 너무 맛있습니다.
맛있어요.
선배님 잘 안 씹어주십니까?
선배님.
커갖고.
좀 잘라드릴까요?
아, 아니면 어금니로 남자답게. 어. 앞니가 없으면 어디로?
어금니!
어금니, 그렇지. 뭐죠? 턱받이 그거예요? 아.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아유, 또
넉넉하게 제가 들겠습니다.
그것도 잘라줄까요? 단무지 드릴까요, 선배님?
선배님 너무 맛있습니다.
단무지 좀 드십시오. 맛있다.
꼬리.
이거 걷어줄까요?
걷어줘요?
아니,
해줄게요. 19,000원이죠? 감사합니다. 여기 짬뽕. 네.
선배님 매우면은 이거 요구르트 드십시오.
짜장 맛있겠는데?
아, 진짜 맛있겠다 이거. 진짜 맛있겠다 이거. 거짓말 치고. 나 미칠 것 같아. 배가 고파가지고. 선배님 저 진짜 배가 고파서 미칠 것 같습니다.
와, 이거 맛있다.
제 말 맞죠? 잠언 선배 온 거?
고맙다.
고맙다.
너 인정할게.
솔직히 좀 궁금하긴 해.
아까도
자산 규모가 선배님 어마어마하실 것 같잖아요.
이거는 무조건.
지금 전 재산이 얼마 정도 되십니까 지금? 모아놓으신 금액이.
또 곤란한 질문. 또 곤란한 질문. 야, 곤란한 질문에 2호를 야쿠르트를.
선배님, 곤란한 질문은 항상 저 이유를 드시네요.
야,
자, 선배님, 이쪽으로.
가시죠.
꿈과 희망과 세상의 모든 돈을 담아!
자, 출발하겠습니다.
자, 가자. 으쌰, 으쌰!
쇼, 쇼, 으짜.
으쌰, 으쌰! 으쌰!